성경에 보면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여러 가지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양과 목자, 포도나무와 포도원 주인, 아버지와 아들. 그 중에 또 하나가 아내와 남편, 부부관계로 비유하십니다. 내가 너의 남편이 되고 너희들은 나의 영원한 신부가 된다. 하나님께서 여러 군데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사야 오십사 장이 그런 비유로 이스라엘은 마치 애굽에서 데려온 어린 신부와 같았습니다. 아끼고 입히고 사랑으로 돌보아 주었는데 외간 남자에게 눈을 돌리고 남편이신 하나님을 배신하여 부부관계를 깨뜨렸습니다. 호세아서를 보면 북이스라엘이 음란하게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섬길 때 너희들은 나를 반역하고 타락했다 그렇게만 말씀하지 않으시고 너희들이 영적 간음을 일삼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상징적으로 선지자 호세아를 통해서 음란한 여인 고멜과 결혼하라고 하십니다. 이것이 주는 의미는 너희들이 비록 음란을 일삼았다 하더라도 나는 너희들을 택하였고 버리지 않겠다 하는 약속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달, 때론 달래기도 하고 때론 애원도 하고 호소도 해봤지만 막무가내로 집을 나가버립니다. 그런데 문제는 북이스라엘만 그런 것이 아니라 남유다마저 그랬습니다. 결국 남편은 아내의 선택을 존중하기로 합니다. 남편의 보호의 손길을 거두고 자기가 얼마나 사랑받던 존재였는지 바벨론에 몸이 팔려 포로가 되고 노예 신세로 전락하고 고난과 시련 가운데서 깨닫게 됩니다. 이때 이 여인에게 기적과 같이 남편으로부터의 소식이 전해집니다. 일 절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산고를 겪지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이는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지금 이 여인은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하는 여인입니다. 이 여인의 미래는 불보듯 뻔했고 현재 역시 암울 그 자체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 있는 여인에게 이사야 선지자는 노래할지어다, 외쳐 노래할지어다 하고 선포합니다. 공동 번역은 이를 기뻐 목청껏 소리쳐라 로 보다 역동적으로 번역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남편에게 버림받고 자식도 없는 이 여인이 무슨 낙으로 노래하겠습니까? 그 이유를 남편 있는 자를 언급하며 그보다 더 많은 자식을 낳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사람으로서 도저히 생각할 수도 없는 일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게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됩니다. 어떻게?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이 말씀을 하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오십사 장 일 절, 육 절, 팔 절, 십 절, 십칠 절 문장마다 반복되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는 말씀입니다. 예, 이 말씀을 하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으로 천지를 만물을 창조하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하시고 죽임을 당한 자에게 생명을 주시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다석 유영모 선생은 말씀을 말숨에서 나왔다 이렇게 풀이했습니다. 말씀은 하나님께서 말씀 안에 당신의 숨을 불어넣으신 것이 말숨, 즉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성경도 말씀이 하나님의 영감, 즉 숨과 호흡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육신도 끊임없이 목으로 숨을 쉼으로 삽니다. 목숨은 목으로 숨을 쉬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혼은 목으로 쉬는 숨만으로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숨을 쉬는 말숨을 쉬어야 합니다. 빛이 되는 말씀이 있는가 하면 어둠을 퍼뜨리는 말이 있고, 생명이 되는 말씀이 있는가 하면 죽음을 부르는 말이 있습니다. 사랑으로 이끄는 말씀이 있는가 하면 배신으로 무너뜨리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 한마디 말을 해도 내 생각대로, 내 느낌대로, 내 감정대로 내뱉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말씀에 의지해서 말을 하십시오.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나와 주님을 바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뭐라고 하십니까? 우리 다 같이 이 절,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희 줄을 길게 하며 너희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예, 무엇보다 내 장막터를 넓히며 믿음의 터를 넓혀가야 하겠습니다. 신앙생활 하면 할수록 더 큰 믿음 가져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따라 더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겁니다. 사람으로는 불가능한 일이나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고 기대하고 나가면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터가 넓어지리라고 하지 않고 터를 넓혀주리라고도 하지 않습니다. 터를 넓히라 하십니다. 무슨 뜻입니까? 장막 터를 넓히는 일은 내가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미 주신 말씀을 붙들고 믿음의 틀을 넓혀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채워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다음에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터가 넓어지면 그만큼 천막도 크게 쳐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더 많은 천이 필요하고 줄을 더 길게 하는 것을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야 큰 집을 지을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은 희생과 수고가 없이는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하기 위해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 수고하고 희생해야 합니다. 주님의 교회를 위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희생하고 헌신한 것 아까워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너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교회 일꾼들은 견고하게 깊이 박힌 말뚝처럼 언제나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교회 중직들이 흔들리지 않는 말뚝이 될 때 그 말뚝에 줄을 든든히 걸고 큰 천막 칠 수 있는 거지요. 교회 중직이라면 언제나 흔들리지 않는 사명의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언제나 감사가 넘치고 기쁨이 넘치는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믿음으로 신앙생활을 할 때 나도 일하면서 복을 받고 다른 사람에게도 은혜를 끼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들을 찾으시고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분명합니다. 더없이 비참한 상황과 환경 속이라고 할지라도 다시 너를 회복하시겠다, 구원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너희는 상황과 환경에 짓눌리지 말고 외쳐 노래하라, 찬양하라, 기뻐 목청껏 소리쳐라는 것입니다.
이제 너의 믿음의 장막터를 넓히고 기도의 입을 크게 열고 주를 위해서 헌신하는 것 주저하지 말고 견고하게 깊이 박힌 말뚝처럼 언제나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축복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고 또 응답받아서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과 부흥을 경험하시고 간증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들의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인도함을 받게 하옵소서. 하나님, 사람이 보기에 있을 수 없고 불가능해 보이지만 전능하신 하나님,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이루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받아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꾼 될 수 있도록 믿음의 그릇을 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오늘 말씀을 붙들고 주여 오늘 하루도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 복 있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